나 여기 여기.
해줄 사람. 고마워.
이게 그냥 맛있다니.
나 돈이 없노.
사이퍼 사줄게.
좀 죽어줘야 되고.
중앙에서 적.
야 준아 그거 팔아. 아, 나 이거 스킨 받은 거라 못 팔아.
짤짤날
돈 좀 사줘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미드벽. 헤븐 있다. 헤븐 많은데?
이거 이거 간다.
이거 헤븐 많은 거 같으니까 A 가자. A 가자.
어 A 가자 A 가자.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빼줘.
상대 궁 다 있긴 해.
어. 왜 지금 함부로 할 수가 없어.
한 놈 걸렸군.
저 제트 따면 이기긴 하는데. 클로브는 잘 쏘거든 보니까.
중앙에서 적 다수 발견. 끝이다.
호바가 잘해줬다 이거.
어 백이 백이 Z.
A 지점 적 발견.
이거 다시 B 가도 돼.
야 B가 야 B가 B가 가 B가
어, 다, 다.
다음은 누구냐?
B가 B가. 어그로 존내 끌어줬다 이거. 이건 내 캐리다. 너가 이겨줘야 돼 근데 그 대신. 존내 뛰어라 그냥. 뛰어. 걔네 버리고 뛰어.
레이나가 잘해줘.
너 빠진 줄 알아.
고작 그.
이빨아 이빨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레이나.
나이스. 어 벤트 소리 벤트 소리 났어.
같이 하자 그냥.
수류탄! 어.
아니 뭐야?
정말 한심한.
야 이마.